감정 쓰레기통이 필요할 때.
못 쏠리시죠?
아니요?
비련의 여주인공 스타일?
어.
<laughs> 아, 이거 친구야, 미안해.
구속해줬으면 좋겠다. 연애를 해야 하나?
윤승아랑 김무열 소소하게 막 잔디를 같이 깎는.
평생 혼자 봐도 즐거울까?
사과 깎으며 말하는 연애하고싶을때.
그래서 어머어머.
칼을
솔로가
연애하고 싶을 때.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여러분, 추석이에요. <laughs> 메리 추석.
추석이에요. 해피 추석이에요.
그래서 솔로가 연애하고 싶을 때가 언제냐? 언제세요?
솔로일 때.
이런 거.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카톡이 아무도 없어.
맞아, 맞아.
아무도 날 찾지 않아. 내가 잘 잤는지, 내가 어젯밤에 무엇을 했는지.
저는 그거 있는 것 같아요. 매 순간 느끼는데 친구들끼리 이렇게 만나면 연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연애 얘기를 해도 아, 내 남자친구는 이래서 좋고 이런 게 아니라 서운했던 거, 싸웠던 그런 썰을 푸는데 아무 얘기를 안 하는 거야. 연애를 하고 있어도. 잘 사귀고 있냐 하면 응, 그냥 잘 사귀고 있지 이러는데 그게 뭔가 진정한 위너 같은 느낌.
문제가 없으니까 할 얘기도 없고.
문제가 없으니까 너무 행복하니까 그럴 때 연애를 딱 솔로일 때는 하고 싶었죠.
진짜 이건 전에도 말했는데 겨울 냄새 날 때 너무 연애하고 싶어요. 겨울 냄새, 겨울 냄새, 겨울 냄새, 겨울 냄새. 겨울 냄새는 리얼이에요.
뭔가 겨울 냄새랑 비슷한 건데 벚꽃 필 때, 바다 놀러 갈 계절일 때, 막 예쁠 때, 눈 내릴 때 막 <laughs>
그냥 내내
이십사 시간인 거예요?
삼백육십오 일 혼자서 노을 보는 거 그냥 좋아했거든요. 예쁘고 행복하고 지하철에서 노을을 보면서 <laughs> 퇴근을 하는데 평생 혼자 봐도 즐거울까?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laughs> 누구랑 같이 보면 좋겠다. 연애를 해야 하나?
오히려 홍대나 강남 이런 데이트의 메카 이런 곳에서 데이트하는 커플 말고 운동이나 등산으로 뭔가
아,
맞아.
자신만의 취미를 공유하는 커플들 보면은 내가 없는 부분이 채워져 있는 느낌.
맞아, 맞아.
부러울 때가 주로 연애하고 싶지 않나? 그죠?
좋아하는 사람 생겼을 때. 그래서 저는 좋아하는 사람 생겼을 때가 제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과 연애하고 싶은 것도 있고 뭔가 혼자 삽질하고 바보같이 구는 게 짜증나서 그냥 나 좋아해주는 사람 아무나 만나고 싶은 마음도 들고 그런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짱남 있으면 상상이 뭔가 더 잘 된다 해야 되나? 그 대상이 있다 보니까.
맞아, 맞아, 맞아. 뭘 하던 간에 막.
그럼 칼질 잘하세요?
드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로코물 좋아하는데 로코 영화 볼 때마다 연애하고 싶어져요. 그렇게 연애하고 싶다?
어, 진짜요? 전 그런 거 보면 에이 저런 게 어딨어. <laughs>
오늘 등교 첫날이다. 아! 뭐야, 칠치지 맞게.
어떤 로코를 보신 거예요? <laughs>
지켜줘, 명예소방관.
시켜줘 그럼. 금잔디 명예소방관.
아, 영화 얘기가 생각났는데 저는 영화관 혼자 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혼자 갈 땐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근데 영화를 보고 집에 혼자 올 때 너무 아. 연애하고 싶어요. <laughs> 다들 막 얘기하잖아요.
혼자 올 때 완전 만족스러운데.
야, 우리 그럴 줄 알았냐? 야, 대박이다 이러면서 막 얘기하고 하는데 나 혼자 재밌었네. 왓챠 평점 몇 점이지? 이러면서.
나와서 해석.
유튜브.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특정 기념일을 매해 똑같은 친구랑 같이 보낼 때 너무 현타가 와가지고.
왜 매해 똑같은 친구랑 보내요?
걔도 항상 솔로여서.
그 얘기랑 좀 비슷한 얘기인데 저는 연애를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이 되게 많이 만났거든요. 새로운 장르의 사람? 그런 사람들 많이 만났는데 연애를 안 하면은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다 거기서 거긴 거야. 변화가 너무 없을 때 연애를 하고 싶잖아요. 아, 근데 못 솔리시죠?
네. 아니요? 아니에요. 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사귀어봤어요.
콜? 오케이.
외롭고 연애하고 싶은 게 모쏠보다 연애를 해본 사람이 더 심해요. 그러니까 고기도 먹어본 놈이 안다고.
아.
그래, 먹어본 놈이 안다고.
못 먹어본 놈.
그냥 모쏠일 때는 아 그냥 막연해. 막연하고 이게 거칠일 뿐이야. 아 연애하고 싶다. 야 외롭다 이건데 진짜 연애를 한번 해보고 나면 연애하고 싶다. 진짜 외롭다.
어, 맞는 것 같아요.
해피 추석입니다.
제가 너무 하도 평생 솔로로 살 것 같으니까 너는 영화 찍는다는 애가 각본 쓴다는 애가 연애를 안 하면 되겠냐.
음,
전 그게 엄청 제일 큰 자극이었어요. 진짜 그래서 연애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미팅 나가고 소개받고.
음, 음.
근데 뭔가 그렇게 절실하면 더 잘 안 되지 않아요?
맞아요.
막 외롭다, 막 소개받고 싶으면 또 안 나와.
맞아, 맞아.
친구들 뭐 없대.
아 근데 주로 그 연애를 하려고 입만추를 찾았는데도 실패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아 마음에 안 들어서?
네.
몇 번 만났는데요?
두 번?
전 진짜 사람은 여러 번 만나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두 번 만난 자리에서 사귀자고 하면은 그걸로 만남의 끝인 거 아니에요?
더 알아가자고 하면 안 되나?
아, 그런가?
제가 누구든 만나봐라. 누구라도 일단 만나봐야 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만나보는 게 좋아요?
네, 만나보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응.
연애를 하고 있는 상태가 디폴트고 솔로인 게 특별한 경우? 그런 느낌? 뭔가 다들 연애하고 그러니까 잘못 살고 있는 건가 그런.
어, 그런 거 아니죠. 아니 근데 연애를 하면 좋다고 생각한 게 자신의 밑바닥도 볼 수 있고 인간관계에 대해서 많이 배우는 게 연애라고 생각. 이 근데 이 얘기 왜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laughs> 아, 내가 화가 나면 이렇구나. 약간 솔직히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도 물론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좋아하는 사람 만나고 이러면은 이런 부분을 싫어하는구나 이런 것도 많이 발견하고.
어, 맞아. 나를 알아가는 거 맞는 것 같아.
음.
자존감 떨어질 때 연애하고 싶었는데 온전한 내 편? 뭘 해도 보듬어 주니까. 누구한테 감정을 표출하는 게 친구한테 맨날 할 수가 없잖아요. 남자친구는 제 모든 삶을 알고 있어서 그걸 알잖아요. 그런 내 감정을 표출해줄 <laughs> 감정 쓰레기통이 필요할 때 <laughs> 어디다 외치고 싶을 때
감정 쓰레기통. 그리고 이런 거. 다쳤어. 다쳤는데 허리를 다쳤어. 그럼 허리 다치면 진짜 힘든 거 알아요? 아, 아, 아 이러고 그냥 누워있어야 돼요.
아무것도 못해.
걱정 받을 사람도 없고 내가 뭘 하고 있는지 궁금할 사람도 없고. 그때 혼자 천장을 보며
저는 그냥 솔로 체질인가 봐요. 저는 그냥 아파도 누가 걱정해줘도 대신 아파주는 것도 아닌데 어차피 혼자 이겨낼 일이다.
근데 이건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연애를 하고 챙김 받는 걸 내가 느끼고 이미 알면 그 뒤로는 내가 혼자 있을 때 그런 추억들이 생각나고 이걸 아예 몰랐을 때는 그냥 아, 내가 알아서 이거 내가 아픈 거니까 어, 나 원래 그냥 내가 이겨내야지 이렇게 되는데 한 번 누가 이렇게 개입이 되고 이렇게 하면 좀
음. 나 원래 이랬으니까.
아,
그건 다른 것 같아.
쟁반같이
사과 에이에스엠알.
엄청 사소한 건데도 공감을 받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 그걸 말하려고 친구한테 전화하는 거는 too much인 것 같고, 남자친구는 항상 얘기 대화하고 그런 상대니까 대화 속에 스며들면서 좀 공감 받고 싶을 때? 약간 그럴 때가 연애를 하고 싶은.
연애가 하고 싶어서 입만추, 뭐 술집, 클럽, 뭐 미팅, 소개팅 이런 거 나가잖아요. 근데 정말 재밌게만 놀고 왔을 때. 근데 심지어 그 같이 갔던 친구는 누군가를 만들어서 나한테 연애 고민 상담을 해요. 그 오빠 연락 왔다? 이러면서 대박! 이러면서 난 속으로 울어.
지하철역 이렇게 있을 때 뭔가 커플일 때 갑자기 커플이 하나 둘씩 보일 때 나 혼자 가방 메면서 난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지만 누군가랑 공부를 같이 하면 좋겠다. 약간 이럴 때 진짜 훅 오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술 먹고 집에 들어갈 때 전화할 상대가 없을 때 술 먹어서 막 기분 좋고 뭔가 이 기분 좋음을 같이 막 전화하면서 하고 싶은데 누군가가 필요할
아,
맞아.
그런 시시콜콜한 전화 필요할 때, 짝사랑할 때도 짝사랑하는 사람한테 전화하고 <laughs> 그래서 전화를 많이 했나 봐요.
어머, 어떡해.
짱남한테 <laughs> 술 먹고.
그럴 때 나 자신과 통화를 하세요. 저는 제 자신과 대화를 하거든요.
하나야, 하나야. <laughs> 집에 들어가니? 어. <laughs> 어, 잘 들어가고 있어.
나 자신과 통화를 하세요. 만약에 남자친구가 나한테 잘못을 했거나 뭔가 정 떨어지는 행동 때문에 헤어지자고 해서 헤어질 경우에요. 만약에 내가 얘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나고 싶은 그런 보복 심리 생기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웃긴 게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저는 남자친구 생기면은 진짜 많이 먹거든요. 항상 기본으로 이, 삼 인분을 시키는데 그러면 여러 가지 종류 음식을 내가 뷔페처럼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laughs> 이제 솔로가 되면은 혼자 하나 시켜야 돼. 그럴 때 연애하고 싶어요.
약간 그럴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그 사람을 좋아하지 않아. 근데 나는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있을 때 이제 연애하고 싶은.
비련의 여주인공 스타일?
어.
근데 꼭 날 좋아하는 남자가 있어야 돼요?
아, 이런 거지. 나는 연애는 하고 싶은데 애꿎은 사람이 나를 좋아하니까 다른 쪽으로 더 연애를 하고 싶은 거지.
조건이 꼭 있어야 돼요? 아,
무슨 말인지 알죠?
짱나는구나.
저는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이거 친구야 미안해. 옷을 예쁘게 막 예쁜 거 사고 어, 오늘 왜 화장도 잘 되지? 괜히 좀 더 예쁘게 꾸미고 나갔어. 친구랑 카페 가서 그냥 수다 떨고 집에 들어왔어. 뭔가 아까운 거야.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친구야 미안해.
조금 화장하고 오면은 오늘 데이트 가자. <laughs> 근데 그때마다 아무것도 없어. 얼마나 현타가 오는지.
연애하고 싶다.
그런, 그럴 때 있잖아요. 막, 한 사람이 나를 완전 구속해줬으면 좋겠다 싶을 때. 저는 좀 구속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희가 매일 팔레타운 단톡에 제가 월요일날 구속할 테니까 이제 화, 수, 뭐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림 어디에요? 어, 하수 이렇게.
구속해줬으면 좋겠다.
너무 한 명한테 오래 오래 억압되어 왔어.
네?
연애를 하고 싶어요.
현재 아니에요?
오해야 오해.
그 진짜 썸 탈 때 그 막 그런 느낌을 다시 받고 싶을 때.
잊고 있을 때.
맞아.
좀 그렇게 대표님처럼 안정적으로 사귀고 있는 사람들 보면 연애하고 싶어요.
아, 그것도 있어.
오래오래 만나는 사람들 보면.
다 가질 순 없는 거겠죠. <laughs>
부부 브이로그 아세요?
음.
윤승아랑 김무열 배우가 둘이 부부인데 근데 너무 소소하게 막 잔디를 같이 깎는다던가 아니면 강아지를 목욕시킨다던가
음, 음, 음. 깎을 잔디가 있어요, 집에? <laughs> 소소한 건가?
아침을 아침을 그냥 같이 해먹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은 게 또 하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고
맞아요, 맞아요. 제가 남자를 너무 안 만나고 그런 게 없다 보니까 거래처 미팅을 왔는데 삼십 대 중반인데 어? 삼십 대 중반쯤 됐는데 그 정도면 사귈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갑자기 너무 관대해지는 거야?
어, 어, 모든 게 관대해져.
상대한테.
그리고 뭐 지하철 옆에 있어. 음, 멋있다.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모든 아주 사소한 포인트가 그 사람 매력으로 느껴질 때, 와, 진짜 궁하구나.
아, 뭔 느낌인지 알아. 뭔 느낌인지 알아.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여러분들은 솔로일 때 언제 가장 연애가 하고 싶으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저희 오천 축하합니다.
해피 추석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뭐 하고 싶어? 이러면은 몰라? 뭐야, 나도 하고 싶은 거 없는데.
남험담. 굳이 해야 될 말도 아니고
외모적인 건 없어요?
못생겼을 때. <laughs> 코치코치 태클을 거는 거야. 남자 있어?
너무 안 궁금해하는 것도 아 별로지 않아요?
특별할 거 없던 오늘 난 하루 끝에 머물러 나를 반겨주는 침대에 누워 은하수 속으로.